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북구 석관동의 신축빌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6호선의 상월곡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투룸, 쓰리룸 구조는 아주 다양하고요. 평수도 다양합니다. 분양가는 2억 초반부터 3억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역세권 계획하고 계시다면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여드릴 1층의 주차장 모습입니다. 주차는 겹치기 주차와 일렬 주차가 가능합니다. 1층에 택배함, 우편함 모습입니다. 1층에 CCTV 모습이고요. 오늘 소개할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투룸의 마지막 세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층에 4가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방 2개, 욕실 하나, 실평수는 15평이고요. 분양가는 2억 초반입니다. 전체 등을 켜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서자마자 거실이 살짝 보이고요. 왼편으로 넓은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 넉넉합니다. 이곳은 거실, 주방이 일체형 구조입니다. 현재 촬영하는 곳이 4층인데요. 전망에 막힘은 하나도 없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소파는 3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십니다. TV짜리고요. 주방에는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하부장 모습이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슬라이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대 상판의 조리대 공간 모습입니다. 싱크대 상부장 모습입니다.
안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에는 빌트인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작은 방은 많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방은 11자 정도 나오는 넓은 평수고요. 어떤 신축 빌라를 계획하고 계시나요? 계획하고 계시는 내용들 잘 정리하셔서 한꺼번에 편하게 집을 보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역세권 원하신다면 요 매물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감상 잘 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